여름에 남자를 가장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아이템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반팔 니트입니다. 남자들은 꼭 반팔 니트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름에 더운데 무슨 니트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여름에 면티를 몇 번 입다 보면은 금방 후줄근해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격식을 갖춰야 될 자리나 중요한 자리에 꼭 다른 옷이 필요하게 됩니다. 저는 그때 필요한 게 이런 반팔 니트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여름에 면티만 입다가 니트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미지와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쉽게 예를 들면 스포츠카를 타다가 세단으로 바뀌는 느낌이랄까요? 반팔 니트에도 종류가 많지만 메르고에서 출시하는 만큼 손이 많이 가고 시간이 지나도 옷장에 남아있을 수 있는 옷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클래식한 케이블 니트를 만들게 됐죠. 케이블 반팔 니트를 정말 많이 가지고 있지만 소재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너무 두꺼우면 더워서 한여름에 입기 어렵고, 그렇다고 너무 얇으면 체형이 드러나고 퀄리티가 안 좋아 보이기 때문이죠. 이런 부분을 보완을 한 케이블 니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메르고의 옷들은 다른 브랜드처럼 여러 가지로 전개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에 집중을 하고 싶어요. 그래야 가격도 잡을 수 있고요, 디자인도 잡을 수 있고 퀄리티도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완성한 케이블 카라 반팔 니트입니다. 이 반팔 니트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세단을 탄 남자처럼 고급스러운 반팔 니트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출근할 때, 데이트할 때, 미팅할 때 중요한 자리에 여러분들을 빛을 내주는 반팔 니트입니다. 맨살에 입는 만큼 소재가 가장 중요하겠죠. 고급 천연 소재인 콤베드 코튼 100%를 사용했습니다. 고급스러운 터치감과 쾌적한 착용감을 주는 원단이죠. 100% 면 원단이라 보풀도 잘 안 생기고요. 관리도 쉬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께감은 12게이지 이압으로 촘촘하면서도 밀도를 높였어요. 체형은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시원한 착용감을 줄 수 있는 원단 두께감이죠. 그리고 니트 조직 자체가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쾌적하게 입기 좋아요. 여름에는 단품으로 딱 입어주시고요. 가을과 겨울에는 아우터 이너로 딱 좋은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요.
케이블 조직도 보시면 얇지만 볼륨감을 살려서 입체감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만의 고급스러움과 퀄리티를 상징하는 심볼 로고를 가슴 쪽에 더해서 감성과 느낌을 더했습니다. 디자인은 카라티와 라운드 두 가지 디자인으로 제작했습니다. 카라 디자인 같은 경우엔 3버튼이 아니라 2버튼 디자인을 적용해서 포멀하면서도 캐주얼한 매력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에요. 잠궈서 깔끔하게도 연출 가능하고요. 오픈해서 브이넥 느낌으로도 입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니트는 늘어나는 소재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중요하거든요. 목과 소매 밑단에는 스판 소재를 넣어 내구성과 신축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마감 전체에 헤라시 처리와 재끝 처리를 통한 퀄리티까지 챙겼죠. 핏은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살짝 여유 있는 스탠다드 핏입니다. 평상시에 100 정도 있는 분들은 여유 있게 잘 맞으실 거예요. 어깨 부분은 드랍 숄더로 떨어져서 넓어 보일 수 있게 실루엣을 구성을 했고요. 밑단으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실루엣입니다. 시보리 부분이 탄탄하기 때문에 다양한 실루엣으로 맞춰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기장감이 60인 만큼 넣입도 안정적으로 잘 됩니다. 소매 같은 경우에는 팔뚝 부분을 살짝 감싸는 실루엣으로 되어 있어요. 올려 입을 경우엔 팔도 두꺼워 보이고 몸도 좋아 보이죠. 사이즈 딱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성분들은 스몰입니다. 여성분들을 위한 크롭한 기장감으로 스몰 사이즈를 만들게 되었고요. 평상시에 95에서 100 정도 있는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 100에서 105는 라지 사이즈, 105에서 110은 엑스라지 사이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여름 옷인 만큼 가격이 무거우면 안 되겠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가격을 만들었습니다. 원래 정상가가 오픈가 할인으로 37,000원 책정을 했고요. 거기다가 KKST 쿠폰 10%까지 더해서 33,300원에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이 퀄리티에 이 가격은 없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6가지로 구성을 했거든요. 제가 코디와 함께 우선순위 정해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블랙 컬러입니다. 가장 기본이자 가장 고급스러운 컬러라고 할 수 있어요. 여름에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블랙 컬러는 다양한 컬러들과 쉽게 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무드를 만들어봤어요. 바지는 베이지 슬랙스를 매치해봤고요. 첼시 부츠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딱 요렇게 입으면 출근 룩으로 손색 없고요. 미팅 룩으로도 딱 좋은 코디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네이비 컬러입니다. 블랙과 마찬가지로 차분하면서도 블루의 시원함을 같이 머금고 있는 컬러죠. 고급스럽고 여름에 매치하기 정말 좋은 컬러입니다. 저는 네이비 컬러를 활용해서 리조트 룩을 만들어봤어요. 화이트 컬러와 네이비 조합은 실패 없으면서 마린 룩 코디를 완성을 해줍니다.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발목이 살짝 보이게 로퍼로 마무리를 해봤어요. 다음 세 번째 추천드릴 컬러는 딥 그린 컬러입니다. 살짝 톤 다운된 그린 컬러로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죠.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입니다. 기본적인 블랙 네이비가 준비가 됐다. 그린 컬러 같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selvage 스트레이트 팬츠를 입어봤고요. 화이트 스니커즈와 벨트와 가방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줬어요. 가벼운 카페나 나들이 데이트룩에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화이트 컬러입니다. 기본적인 컬러이면서도 화사한 여름 코디를 만들어주죠. 쉽게 생각하면 청바지에 흰 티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입은 것처럼 중청 컬러의 청바지랑 브라운 컬러의 포인트를 딱 주는 것만으로도 럭셔리한 캐주얼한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죠. 기본적인 컬러이기 때문에 블랙과 이렇게 화이트 준비를 하셔도 좋고요. 포인트 컬러와 아이보리 컬러 조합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추천드릴 컬러는 스카이 블루 컬러입니다. 화사한 여름에 잘 어울리는 컬러이고요. 미니멀 남친룩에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화이트 와이드 데님 팬츠를 매치를 했고 미니멀한 느낌을 주려고 블랙 컬러의 더비 슈즈와 벨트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컬러는 레드 컬러입니다. 올해 SS 트렌드 컬러이자 트렌디한 룩을 만들 수 있는 컬러예요. 일반적인 톤 다운된 느낌이 아니라 비비드한 원색에 가까운 레드 컬러입니다. 저는 블랙진과 첼시 부츠를 더해서 시크한 무드의 레드 컬러를 만들어봤습니다. 웨스턴 무드로도 스타일링이 가능하죠. 다음은 라운드 니트 소개해드릴게요. 마찬가지로 같은 소재, 같은 실루엣을 가지고 있고요. 심플한 라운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 포멀하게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카라 니트 하나, 라운드 니트 하나 같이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상황에 따라서 스타일 변동성이 넓기 때문입니다. 가볍게 입을 때는 라운드 니트로 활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적당히 여유 있는 레귤러 핏입니다. 평상시 100 정도 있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추천드릴게요. 일단 이 제품도 가격이 진짜 좋아요. 정상가는 49,000원으로 책정을 했고요. 신상 오픈 특가로 35,000원에 10% 쿠폰까지 더해서 31,500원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진짜 끝판왕 가격이죠. 컬러가 여러 가지 있지만 다양한 스타일의 데일리로 많이 입으실 거면 블랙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나머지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를 구입하라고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화사하게 입을 수 있는 스카이 블루나 옐로우나 브라운 컬러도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여러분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컬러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블랙 컬러를 입을 때는 화이트 진 tapered로 딱 입어주시고요. 발목 보이게 스펙테이터 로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줬어요. 네이비 컬러를 활용해서 시원한 여름 preppy look을 만들어봤어요. chino 베이지 반바지와 함께 연출해봤고요. 좀 더 preppy 감성을 넣기 위해서 브라운 컬러의 로퍼와 브라운 벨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다음은 아이보리로 미니멀한 무드를 만들어봤어요. 브라운 컬러의 슬랙스로 tone on tone 컬러를 맞췄고요. 블랙 컬러의 더비와 블랙 가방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다음은 스카이 블루 컬러를 활용해서 화사한 여름 데이트룩을 만들어봤습니다. 너무 가벼운 느낌보다 더비 슈즈와 벨트를 더해서 살짝 dressy함을 추가한 화사하면서도 여름에 딱 매치하기 좋은 코디예요. 다음은 브라운 컬러로 클래식 캐주얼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브라운 컬러는 중후하고 무거운 컬러이기 때문에 바지는 조금 더 가벼운 데님 팬츠로 연출해봤어요. 신발도 가볍게 독일군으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노란색 컬러를 활용해서 화사한 봄 코디를 만들어봤어요. 노란색 컬러는 생각보다 매력적인 컬러거든요. 코디도 어렵지 않습니다. 베이지 chino 팬츠 딱 입어주시고요. 브라운 컬러의 신발과 벨트를 딱 더하는 것만으로도 완성도 있는 옷 잘 입어 보이는 코디입니다. 이렇게 해서 메르고 반팔 니트 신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한번 입어보시면 반팔 니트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에선 여름이 굉장히 깁니다. 이 긴 여름 중요한 자리에 이 니트로 좋은 추억, 좋은 인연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기본 흰티가 출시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KKST는 매주 특별한 상품이 찾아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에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